안녕하세요. 주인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은 토지 면적 백육십구 평의 매매가 오천만 원 중반대의 매매 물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와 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대나무가 있는 걸 보니 그 앞쪽이 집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어, 대 백삼십팔 평과 전 삼십일 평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토지 모양이 네모 반듯해서 허실되는 면적 없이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대부분 대나무가 있었던 곳이 주택이 있었던 곳으로 짐작이 되는데 그 앞에가 바로 토지 지목이 대고 앞쪽에 길이 있는 쪽에 작은 면적 삼십일 평이 전으로 지목되어 있습니다. 구거가 있고 도로가 있고 이렇게 또 두 필지로 되어 있고 사이에 도로가 국유지 있습니다. 어, 주택을 지어서 전원주택을 지어서 사용을 하셔도 좋고 농막이나 또 체류형 쉼터 그리고 컨테이너를 갖다 놓고 사용을 하셔도 될 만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. 예쁘고 조용한 마을에 자리하고 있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토지. 어, 너무 크지도 작지도 않다고 말씀을 드립니다. 백육십구 평이면 주택을 안 치고 텃밭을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이 될 것 같고요. 또 향도 남서향으로 자리를 하게 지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. 당진시 순성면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곳은 면천 아이씨 사 점 오 킬로미터 거리에 면소재지까지 오 킬로미터, 당진시청 십삼 킬로미터고요. 어, 합덕과도 중간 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합덕역, 합덕터미널 십 킬로미터, 십사 킬로미터 되니까 당진시청과 합덕과 중간 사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교통이 이쪽 저쪽 선택해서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. 또 팔 킬로미터 거리에 아미산, 다불산, 몽산, 등산하기 좋은 산들이 있습니다. 이렇게 수로 물 흐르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. 앞에 도로도 한번 확인해 드립니다.
어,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꽃도 심고 과실수도 심고 채전으로도 가꿔볼 수 있고 집을 지으셔도 좋고 쉼터로 사용을 하셔도 좋은 곳, 당진시 순성면에 위치해 있는 토지 백육십구 평 매매가 오천칠백만 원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